할렐루야. 예, 오늘 함께 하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옛말에 이런 말이 있죠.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너무나 잘 아는 이야기죠. 실제로 역사 속에서 보시면 참 위대한 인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은 물론 지금은 죽어서 우리와 함께하지 않지요. 하지만 우리들이 많은 사람들이 그 위대한 인물들의 이름을 또 행적을 기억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릴 적에는 그러한 위인들의 이름을 기억하면서 야, 우리도 나중에 커서 그와 같은 삶을 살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곤 했습니다. 예. 자, 그렇다면 여러분, 이 말과 같이 여러분, 우리는 지금 어떤 것 같습니까? 지금 우리의 삶은 우리의 이름을 후대에 남길 만한 정말 부끄러움 없는 그러한 삶을 살고 계시다라는 생각을 하십니까? 물론 우리 개개인의 이름도 참 중요하고 또 우리의 개개인의 이름을 남길 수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또 우리가 기억하셔야 되는 것은 우리에게는 또 다른 너무나 중요한 이름이 하나 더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이름이 뭘까요? 우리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이라는 뜻, 그리스도인이라는 그러한 이름이 또 하나 있죠. 예. 따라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이름을 좀 더 많은 사람들에게 기억되고 알릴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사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정말로 훌륭한 믿음의 삶을 살았던 그리스도인이었다 라는 것을 우리의 자녀들에게 또 우리와 함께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남길 수 있으면 그것이 더 귀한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바라는 것은 오늘 함께한 우리 모두가 우리가 그리스도인 되었다는 사실이 모든 사람들에게, 이 땅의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고 전해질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정말로 부끄러움 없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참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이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함께 보기 원하는데요. 오늘 본문의 말씀 창세기 5장은요. 사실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참 읽기 힘든 그러한 본문 중에 하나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특히 창세기 5장에 나오는 이야기는 아담이라는 사람의 아담의 계보 또는 아담의 족보라고 불려지는 그러한 말씀이 되어집니다.
이 말씀을 읽다가 보면은요, 우리가 이제 일단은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되죠. 많은 사람들의 이름이 등장을 합니다. 근데 그 중에는 뭐 우리가 처음 들어본 그런 사람도 있고요. 그 이름이 발음하기도 어려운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또 이곳에 언급되고 있는 사람들 중에서 뭐 아담이나 노아 같은 사람들은 많이 성경에서 언급이 되고 있지만 또 어떤 사람들의 이름은 처음 들어보는 사람도 있어요. 또는 이 오늘 본문에서만 그 이름이 등장하는 그러한 인물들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즉 오늘 본문의 이 말씀은 결국 무엇을 말해주는 이야기냐 하면은 한 사람의 일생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있는 그러한 말씀인데요. 어떤 경우는 그 사람의 일생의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 한 문장 안에 모든 것이 다 기록되고 더 이상 아무것도 남지 않는 그러한 모습도 살펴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즉 오늘 창세기 5장은 이곳에 기록된 사람들의 인생을 한마디로 요약해서 정리해주고 있는 짧은 글의 기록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과연 한 사람의 인생을 오늘 본문은, 성경은 뭐라고 정리해서 말해주고 있는 것일까요? 우리가 직접 한번 그 사람들의 인생을, 어떠한 인생을 살았는지 성경이 말하는지를 찾아보면 좋겠는데요. 먼저 오늘 본문에 보면은 셋이라는 사람이 등장하죠. 이름이 셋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셋이라는 이름의 사람의 인생이 어떠한 인생이었는가 한번 살펴보시면은요, 우리 본문 6절부터 8절에 있는 말씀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셋은 105세에 에노스를 낳았고 에노스를 낳은 후 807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912세를 살고 죽었더라. 아멘. 예. 이게 다예요. 셋이 900년 넘게 살았는데 그의 인생을 정리해보니까 이게 끝이에요. 자, 다른 사람도 한번 볼까요? 이번엔 셋의 아들이었던 에노스라는 인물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데요. 그의 삶은 9절부터 11절에 나옵니다. 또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에노스는 90세에 게난을 낳았고 게난을 낳은 후 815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905세를 살고 죽었더라. 아멘. 예. 어떠신가요? 예. 905세를 살고 죽은 사람의 인생이 딱 세 줄로 요약 정리가 되었습니다. 사실 그 이후에 나오는 본문 20절까지 나오는 내용을 계속 보더라도요, 이와 비슷한 내용이 반복되어서 기록되어져 있음을 보게 됩니다.
즉 그 내용을 좀 정리해서 쫙 보면은요, 이곳에 나타난 사람들은 어떠한 인생을 살았다라고 말하고 있는가 보니까 누군가가 몇 세에 누구누구를 낳고 몇 년을 지내며 또 몇 년을 살고 죽었더라. 이러한 형식으로 요약되고 정리되고 있음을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즉 이들의 인생을 한마디로 요약해 보면은 무엇이라고 요약해 볼 수 있습니까? 낳고 지내다가 죽었더라. 이 세 마디로 요약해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한번 우리의 인생을 한번 돌아보세요. 우리의 인생을 한번 돌아보시면은요, 여기서 50년 사신 분, 60년 사신 분, 70년 사신 분이 계시겠지만, 그러지 말고 1년, 지난 한 해, 작년 한 해, 한 해를 우리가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한번 돌아보십시오. 지난 한 해만 돌아보더라도요, 우리의 인생 속에는 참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얼마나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까? 이루 말할 수 없는 사건들, 사고들, 그 중에는 좋은 일도 많았죠. 기쁘고 감사한 일도 있었고, 놀랄 만한 일도 있었고, 깜짝 놀라서 너무나 가슴이 뛰었던 그런 순간도 있었고, 여러 가지 사건과 사고들이 많이 있지 않았습니까? 지난 한 해만 생각해봐도 우리의 인생 속에서 이런 일들이 이렇게 많았는데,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사람들은요, 몇 년을 살았다고 하냐면은 수백 년을 살았다고 해요. 특히 이제 오늘 본문에 보면은 므두셀라라는 인물은 969세까지 살았다고 합니다. 이제 성경에서 가장 오래 살았던 인물로 여겨지는데요. 거의 1000년을 살지 않았습니까? 그 969세, 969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에 그 인생 속에서 얼마나 많은 굴곡진 삶의 이야기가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가끔 저희 집사님들이나 권사님들에게 인생 살아왔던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끊이질 않아요. 너무 할 얘기가 많으신 거예요. 너무나 많은 사건들이 있었고 많은 이야기들이 지나왔습니다. 우리의 삶을 보면 그렇죠. 그런데 그와 같이 긴 인생을 살았던 사람들의 인생이 끝나고 나서 돌아보니까요, 그들의 인생은 아무것도 남지 않고요, 이 세 마디로 정리가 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낳고 지내며 죽었더라. 가장 긴 인생을 살았던 므두셀라의 인생 역시 25절을 보시면은 187세에 라멕을 낳았고 782년을 지내다가 969세에 죽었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다른 일이 전혀 없었다는 것이 아니라 다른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그러한 일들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고 있어요. 그만큼 죽고 나니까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여겨졌다는 거예요. 생각보다 중요하지 않았다는 거죠.
즉 일평생 거의 1000년 가까운 삶을 살면서 많은 일들을 경험하고 또 많은 일들을 이루었다 라고 내가 생각할 수 있었겠지만, 그러한 므두셀라 역시 그 인생에 남은 것은 그의 이름, 므두셀라라는 이름 하나 남았고요. 또 하나 남았다면은 그가 자녀를 낳았다는 사실, 그거 하나 남았다라고 성경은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즉 인생이 특별한 것이 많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태어나서 낳고 지내고 살다가 죽는 것, 그것이 전부 다였다는 것이죠. 어찌 보면 그래서 인생이 참 허무하게까지 여겨질 수 있습니다. 사실 우리도 젊은 시절에 또 어릴 적에는요, 원대한 꿈과 비전이 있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젊었을 때, 어렸을 때에 어떠한 꿈과 비전을 갖고 사셨습니까? 어떤 분들은 내가 우리나라 최고의 부자가 되는 것처럼 그런 많은 돈을 모아서 풍요로운 삶을 살기 원한다, 부자가 되는 꿈을 꾸는 분도 계셨을 거고요. 또 대통령과 같이 중요한 자리에 올라가는 정치인이 되고자 하는, 권력을 갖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품었을 경우도 있었을 것이고요. 또는 뛰어난 작가가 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던 분도 계실 것입니다. 또는 무엇인가 내가 인생을 통해서 의미 있는 일을 이루어야 되겠다, 행해야 되겠다, 이러한 소망을 품고 사셨던 분도 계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보니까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왔는데 시간이 지나고 나서 보니까 머리카락이 하얗게 조금씩 변해지고 있는데 우리의 삶을 돌아보니까요, 어떠십니까? 우리의 생각대로 무엇인가 다 이루어졌습니까? 제 생각대로 이루어진 것이 많지 않은 것처럼 보여요. 그렇다고 가진 것이 많으냐? 그런 것 같지도 않아요. 내가 무엇인가 큰 일을 이룰 것이다 라고 생각했는데 내가 무엇을 이루었나 생각해 보면은 내 인생에 이루어 놓은 것이 아무것도 없어 보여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의 마음이 낙심도 되고 또 그동안 내가 뭐하고 살았나 하는 허무한 마음도 들고 하는 그러한 생각이 들곤 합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그런 마음이 들지는 않습니까? 제대로 놀아본 것도 아니고 제대로 이 세상을 누려본 것도 아니고 인생을 참 허비했다, 인생이 참 헛되다라는 그러한 생각이 들지는 않습니까?
자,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기억하셔야 되는 게 있어요. 오늘 본문의 말씀 창세기 5장 1절부터 5절까지 나오는 말씀을 다시 한번 좀 자세하게 한번 보시면 좋겠는데요. 창세기 5장 1절부터 5절까지 있는 내용을 살펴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하나님께서 처음에 사람을 창조하시는 이야기를 하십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으셨다라고 하셨습니다. 아담을 창조하시죠. 그리고 아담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이 만드셨다 이렇게 말씀하시고요. 그 후에 이 아담은요, 자기의 모양, 곧 자기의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아서 그의 이름을 셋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짓습니다. 그리고 이 셋을 낳은 후에 약 800여 년을 지내면서 자녀들을 더 많이 낳았습니다. 그리고 930세에 죽었다라고 했죠. 다시 말해서 여러분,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요, 아담은 누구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자였습니까? 하나님 형상을 따라 지음받았지요. 하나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자였습니다. 그런데 그 아담이 이제 자기의 형상을 닮은 아들을 낳았다라고 했어요. 그러면 그 아들은 누구를 닮았습니까? 아버지인 아담을 닮았으면은 아버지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았으니까 누구를 닮은 게 돼요? 하나님을 닮은 형상이 되어진다. 그것이 맞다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결국 셋은 아담과 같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그러한 자가 된다는 사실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사람들, 바로 아담의 후손이고요. 또 셋의 후손이 되기도 하는데요. 이 셋이 낳은 자녀들, 그 자녀들은 결국 누구를 닮은 자가 되어지는 것입니까? 그냥 자녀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닮은 아담의 후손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았던 아담을 닮은 그러한 하나님을 닮은 자녀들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자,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말씀은요, 이 기록들은요, 결국 아담이라는 인물 또는 셋이라는 인물의 후손들은 그냥 아이를 낳고 지내다가 살다가 죽은 그러한 이야기를 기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낳아서 그들을 기르고 치열하게 이 땅에서 삶을 살다가 이 땅을 떠나게 된 그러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기록해 놓은 것임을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비슷한데요, 너무나 다른 이야기예요. 그냥 자녀를 낳고 그냥 이 세상을 살다가 죽는 인생이 있고요. 하나님을 닮은 형상대로 삶을 살다가 하나님을 닮은 자녀를 낳아 키우고 그들을 키우다가 이 땅을 떠나는 하나님 곁으로 돌아가는 그러한 사람들이, 그러한 삶을 사는 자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라는 것은 저희들을, 우리 양문교회 모든 성도들은요, 이 아담의 후손에, 이 셋의 후손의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자녀들이 주의 백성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세상에서 그냥 자녀들을 세상의 방식대로 낳아 세상의 방식대로 키우고 세상 사람들과 어울려 살다가 이 세상을 떠나가는 그러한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에 태어나 살아가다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낳아 키우고 함께 삶을 살다가 이 땅을 떠나 주님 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자, 그리고 계속해서 이어지는 말씀을 보시면은 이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즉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인생을 지내면서 중요하게 여겨야 될 또 하나의 모습이 무엇인가를 말해주는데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오늘 본문 21절부터 24절에 있는 말씀을 보시면은요, 여기에는 에녹이라는 인물이 등장을 합니다. 이 에녹. 그런데 여러분, 성경을 오늘 말씀을 쭉 읽다가 보시면은요, 앞에서는 낳고 지내다가 죽었더라, 이러한 형식의 이야기가 계속 반복되어 나오다가요, 이 에녹을 설명할 때는요, 앞에 나오는 다른 사람들을 설명할 때하고는 또 다른 설명들이 추가로 더 붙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자, 이 에녹 같은 경우는 어떻게 말을 하고 있는가 보니까 에녹은 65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라고 했습니다. 여기까지는 뭐 앞에 있는 인물들하고 크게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 자, 그런데 조금 더 구체적으로 그의 인생을 설명하는데요. 므두셀라를 낳은 이후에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던 그러한 인물이라고 보다 구체적으로 설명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에녹이 365년을 이 땅에서 살았는데요. 그 중에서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다라고 이렇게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는요, 다른 사람들은 다 죽음을 맛보았지만 하나님과 동행하던 이 에녹은 죽음을 맛보지 않았고요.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셨다라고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바라는 것은 오늘 함께한 우리 모두가 이 에녹의 삶을 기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에녹과 같은 그러한 삶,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믿음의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가장 큰 목적이 무엇이 되어야 하냐 하면은요, 이 세상에서 많은 것들을 누리는 삶, 성공하는 삶, 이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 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이 하나님과 동행하며 삶을 살아가는 것인지를 기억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것이 무엇이죠? 무엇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까? 같은 길을 걸어간다라는 것을 동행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같은 길을 우리가 걸어가기 위해서라면은요, 같은 곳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즉, 하나님이 바라보시고 나아가는 길을 우리도 함께 하나님과 바라보며 하나님과 함께 그 길을 걸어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에녹은 그러한 삶을 살았다고 했어요. 특히 에녹이 살았던 삶은 그 시대는 사실 셋의 후손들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떠난 삶을 살았던 가인의 후예들도 살았던 그러한 시대예요. 이 창세기 5장 앞에 나오는 4장에 나오는 말씀을 보시면은 가인의 후손들에 관한 족보에 관한 이야기가 먼저 나오고 있었어요. 그렇게 세상에 많은 가인의 후예들이, 세상에 속한 사람들이 살아가는 그 시대 속에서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즉 세상 속에 거하고 있지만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요, 세상의 즐거움에 그의 우선순위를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 하나님이 이끄시는 그 믿음의 삶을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요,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는 세상입니다. 우리가 산속에 들어가서 혼자 수도원에서 거하는 것처럼 그런 삶을 살아가지 않는 이상 이 세상 속에서 세상의 방식의 삶을 살아가는 자들과 함께 어울려 살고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그때에 그 가운데서도요, 세상의 즐거움에 빠져서 우리도 세상의 방식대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하고는 다르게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러한 삶을 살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함께 기뻐하고요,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은 함께 싫어하고요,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하나님과 함께 나아가는 그러한 삶을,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우리 모두가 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에요, 24절 말씀을 보시면은 앞절에 나왔던 많은 사람들은 다 죽음을 맛보고 있었지만 이 에녹은 이 세상에서 그들의 인생이 끝나고 있는 그러한 삶 속에서 에녹은 세상에서 데려가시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됩니다. 하나님이 에녹을 데려가심으로 그가 세상에 있지 않았다라고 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이 세상과는 다른 차원의 어떤 세상이 있다라는 것, 하나님과 함께하는 천국의 삶이 있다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고요. 그곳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던 에녹이 갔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바라는 것은 오늘 우리에게도 이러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할 곳은 이 땅이 아니라 우리가 속한 곳은 영원한 천국이 됨을 기억하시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원한 삶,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믿음의 삶을 꿈꾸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특히 오늘 본문에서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이 에녹과 같이 동행하시다가 이 영혼을, 에녹을 이 세상이 아닌 다른 곳으로 불러 데리고 가셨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예. 우리가 꿈꿔야 하는 곳이 바로 거기죠. 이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원한 삶을 꿈꾸며 주님과 함께하는 천국의 삶을 꿈꾸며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창세기 5장에 나오는 아담의 계보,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아담의 족보죠. 이 계보를 살펴보면서 인생에 어떠한 한계가 있다는 사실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의 인생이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 이러한 내용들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먼저 우리의 인생은 언젠가 죽음에 이를 수밖에 없는 한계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100년 또는 200년 또는 수백 년의 삶을 아무리 오래 살아도요, 모든 사람들은 다 죽음을 경험하는 한계가 있는 삶을 살았습니다. 따라서 이 한정되어 있는 인생을 우리가 의미 있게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라면은 무엇보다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우리가 말씀을 통해 생각해 볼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다음 세대를 우리가 세워갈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 이것이 참 중요한 의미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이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본문에서는 아담으로부터 시작해서 노아의 아들들인 셈과 함과 야벳에 이르기까지 많은 사람들의 이름이 등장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들 모두가 이 땅에서 태어나 살다가 결국은 죽음을 경험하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시면은요, 본문의 맨 마지막 절에서요, 노아가 500세 된 후에 셈과 함과 야벳을 낳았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이 5장 아담의 족보가 마무리져요. 분명히 이 족보가 기록되었을 때, 이 창세기 말씀이 기록되어졌을 때는 셈과 함과 야벳도 죽음을 당한 이후일 것입니다. 그런데 그의 죽음을 이야기하기보다는 노아가 이러한 아들들을 낳았다라는 이야기로서 이 이야기가 마쳐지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무엇을 말씀드리냐 하면은요, 본문에 나오는 이 아담의 계보, 이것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한 사람이 이 땅에 태어나서 살다가 지내다가 죽음에 이르는 그러한 이야기들을 쭉 다뤄왔는데, 그 마지막만큼은 그것이 끝이 나지 않고 그러한 모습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 이루어졌음을 말해주면서 이 이야기가 마치고 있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이 족보, 이 계보의 목적은 죽음으로 모든 세대가 끝이 나고 소망이 없다, 인생은 소망이 없는 것이다, 이것을 말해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한 세대가 끝이 나지만 이같이 한 세대가 끝이 나면서 새로운 세대가 다시 시작된다라는 사실을 강조해서 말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말해주고자 한다는 것입니다. 앞에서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지난 주간에 저희 교회에 참 슬프고 안타까운 일들이 있었습니다. 두 번의 장례식을 저희가 지난주에 치렀는데요. 한 번은 우리 김주경 성도님의 아버님의 장례가 있었고요. 또 한 번은 저희 교회 성도님이셨던 우리 송인봉 집사님 소천하셨다는 소식을 듣고 장례를 치르는 정말 가슴 아픈 그러한 소식이 있었습니다. 물론 두 분 모두가 참 훌륭한 인생을 사셨고 연세도 한 분은 만 90세, 또 한 분은 만 82세, 꽤 적지 않은 그러한 인생을 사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인생은 그 아쉬움이 남습니다. 안타까움이 있죠. 그렇습니다. 이와 같이 사람의 죽음은 우리 인간의 인생에 한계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그러나 기억하셔야 될 것이 이것으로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새로운 세대가 또한 시작되고 있다라는 사실을 알려주는 그러한 기회가 이 시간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먼저는 이분들의 육신은 이 세상에서 그의 삶을 마쳤지만 장례식을 치르면서 그들의 육신의 삶은 이제 이 세상에서 끝이 났지만 이들의 영혼은 이제 이곳에 계시지 않고 이 땅에 계시진 않지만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원한 곳, 또 다른 곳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원한 삶을 살게 되었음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또 하나, 믿음의 한 세대가 이제 끝이 났어요. 믿음의 한 세대가 이제 끝이 나고 지나갔습니다. 그러나 거기서 모든 것이 멈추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모양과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그 다음 세대가 세워져가는 그러한 놀라운 역사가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거를 기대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바라는 것은 우리 양문교회 가운데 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가정 가운데 이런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한 세대가 지나가고 있지만 이 세대에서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세대가 지나가면은 또 다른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다음 세대가 믿음으로 세워져가는 그러한 놀라운 역사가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지는 그런 일이 있기를 소망하며 기도할 수 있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가 아닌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원한 삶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우리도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